항소심 판결에서는 객관적인 과학적인 증거인 구글 타임라인이 그 공소사실 기재 일자 장소에 김용 부원장이 가지 않았음이 명백하게 감정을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는 구글 타임라인의 그런 동선과 관련된 부분들은 훼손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는 이유로 해서 배척을 하고, 오히려 유동규 진술 같은 경우에는 수사 단계에서부터 1심, 항소심 단계에서 계속해서 진술이 번복되고 증인들과의 진술과도 일치하지 않고 계속해서 변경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공소장 기재 일시 장소에 유동규가 김용 부원장에게 금혼을 전달했다고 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히 전혀 설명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느 시간에 만났는지, 그리고 어떤 형식으로 금혼을 전달했는지 그런 부분도 제대로 설명이 되지 않고 있는 유동규의 진술은 오직 그냥 신빙성이 있다고만 받아들이고, 법원 감정을 통해서 감정인이 정확하다고 감정 결과를 낸 구글 타임라인에 대해서는 오히려 적절한 설명 없이 오히려 그냥 훼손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배척했기 때문에 저희는 이 항소심 판결 자체가 증거 채택도 잘못을 했고 사실 오인도 있고 심리 미진도 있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저희가 상고장을 접수를 한 거고, 상고심에서는 이렇게 항소심에서 잘못 판단한 증거, 특히 구글 타임라인에 대한 부분들을 제대로 채택을 해서 그 부분에 맞게 판단을 해주실 것을 저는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네.